철, 영화 장사리 장지건.
축하드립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김성철님 뮤지컬로 데뷔해 티비에서 검증을 끝내고 스크린까지 조금씩 조금씩 장악해 나가고 있는 배우. 올해 팔십이 년생 김지영, 장사리 잊혀진 영웅들, 배반의 장미 등 다양한 영화에 출연을 했습니다.
네, 다음은 영화 장사리의 장지건님. 아, 장사리 영화 속에서 장지건님이 정말 아, 정말 최고의 임팩트가 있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예, 뭐 실제 어, 인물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들을 정도로 메소드 연기로 많은 사랑을 받으셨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 전 영화 마지막 이 분 장면밖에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.
아,
<laughs> 네, 정말 축하드립니다.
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수상 소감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김성철님.
네, 안녕하세요. 배우 김성철입니다. 아, 네, 우선 하나님 아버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런 자리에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 상을 주신 영광을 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올 한 해 이천십구 년 이제 끝나가는데 아, 한 해 꼭 마무리 잘 하시고 어, 내년 한 해도 꼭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배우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. 다음은 장지건님.
안녕하십니까, 장지건입니다. 제가 <laughs> 너무 긴장돼가지고 땀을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이까지 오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셨습니다. 제가 잊지 않고 은혜 다 갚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두 분 축하합니다. 아, 아무래도 신인상을 처음 수상하는 자리라 많이 떨리겠죠.
네, 그렇죠. 어, 그리고 영화 때는 아주 강한 그런, 어, 캐릭터인데 실제로 말을 수상소감할 때는 상당히 그 애띤 남동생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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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어, 너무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자, 이번에, 아, 이 열기를 또 몰아서.
네.